어디 갔어? 여기 여기 여기. 주인님, 주인님. 무르기, 무르기. 정신 차려.
아, 근데 뺨이 왜 이렇게 아프지? 누가 내 뺨 때렸어, 우왕이?
내가? 아니요. 설마 왜?
저 요망한 년이 천둥을 쏘는.
그걸 가져갈 성 싶으면.
누가 아름답소.
일단 술로 몸을 좀 데피실까요?
그러십시다. 아니, 나 이게 술이 많이 됐어. 그대는 누구시오? 가짜 신부야?
너도 진짜 신랑은 아닌 것 같은데?
설마 술에 약을 탔나?
응.
응?
안 죽어. 걱정 마.
해독제가 있으렸다.
없어, 그런 거.
없다고?
이불 덮고 한숨 자면 괜찮아질 거야. 내가 그대의 진짜 신부는 아니지만 오늘 인연은 고이 간직할게.
선반 출연. 손 떨어뜨리자. 나 쫓아오는 거야? 내가 어디에서 왔냐면 말이야. 여기.
그럼 아빠랑 너는 외계인이야?
우리가 볼 때는 네가 외계인이지.
네가 왔다는 데는 멀어?
뭐 가깝고 멀고는 상대적이지.
아인슈타인.
응? 이거 봐라. 많이 컸네. 야, 언제 이렇게 컸어?
집안에 있는 자판기 네가 매일 바꿔놓는 거지.
어, 야, 너 요즘 쥐포 많이 먹더라.
맞아, 맞아, 꽂혀서.
맞아, 맞아. 용서들 하시게. 인간하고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다 나는. 대화의 기법 간단하지. 상대방 얘기를 들어줘라. 그리고 허를 찔러라. 허 찔러 봤어? 뭐든지 짧게 얘기하고 이안만대로 가볼까? 상대의 허를 찔러라.